사람은 세워진 장소에서 또 그 자리에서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분명히 잘 알 수 있어요. 잘 알 수 있어요. 배구 선수는 손으로 공을 치고 축구 선수는 발로 공을 찹니다. 그런데 내가 뭐하러 왔지? 자기의 그 룰에 맞는 그런 그걸 해야 되거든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이 세운 사람들도 보면은 자기가 어떤 위치에 서 있으며 하나님이 무엇을 위해 세웠는지를 알아야 되거든요. 통일 왕국에 보면은 사울은 왕이 돼가지고 가다가 하나님이 세운 목적을 잊어버렸어요. 그래 하나님이 폐해버렸어요. 그리고 다윗을 세웠더니 끝까지 그래도 하나님 중심으로 해가지고 다윗은 대를 이어서 쭉 왕이 됩니다. 그 후손으로 그리스도가 태어난다 그랬죠. 그렇게 됐잖아요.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은 디도서에 나타난 걸 보면 1절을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하나님의 종이요 라는 이 제일 아주 첫 문장이 마음에 쏙 들어요. 바울 사도가 말하기를 뭐라고요? 하나님의 종이요. 이 말 속에는요, 나는 하나님 앞에 소유권이 없어. 나는 하나님 앞에 결정권이 없어. 나는 자유가 없어. 하나님 앞에 매여 있는 거야 라고 하는 의미가 여기에 다 들어있어요. 종은 소유권이 없고 결정권이 없고 뭐 하자. 주인한테 물어봐야 되잖아요. 그 당시에 이 종의 사상은 전혀 주인에 의해서 죽고 사는 거예요. 죽고 사는 거예요. 보세요. 노예 시장에 보면은 그 노예들이 막 팔려가지 않습니까? 그거 보니까 무슨 인격이 있던가요? 그런데 그 바울 사도는 하나님의 종이요 라는 표현을 쓰고 있어요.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나 바울이, 그러면 이게 여기에 보면은 그리스도 예수님으로부터 나는 보내심을 받았다. 사도가 됐다. 그럼 사도는 뭐냐? 예수님이 직접 부른 사람을 사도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의 12사도. 그런데 바울 사도는 자기가 사도라고 표현한 걸 보면 다메섹 도상에서 자신을 예수님이 직접 불렀기 때문에 자기는 사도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사도다.
그런 말. 그러니까 정확하게 자기 위치도 알고 자기 사역도 알고 자기 분수도 알고 누가 세웠고 무슨 일을 해야 되는지 딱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가 해야 될 일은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의 믿음과 경건함에 속한 진리의 지식과, 여기 보니까 택한 자들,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의 믿음, 그것을 도와 잘 믿게 하고 경건하게 하고 진리 지식을 전하는데 뭘 전하? 영생의 소망을 위함이라. 영생의 소망, 영생의 소망, 천국의 소망, 구원의 확신을 가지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이 일을 맡겼다. 여러분, 왜 영생의 소망이 필요할까요? 왜 구원의 확신이 필요할까요? 구원의 확신이 있어야 현재 일어나는 고난과 고통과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는 거예요. 왜? 천국을 바라보니까 이기지 않습니까? 여러분, 구원의 확신을 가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직분자들은 제일 중요한 건 하나님이 왜 나를 세웠냐? 목사 저 같으면, 목사들 같으면 왜 나를 목사 삼았냐? 이거 모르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 일에 아주 충실한 우선순위는 항상 목회에, 저는 우선순위를 항상 우리 성도들에게 줍니다. 다른 데서 뭐 어떤 일이 있어도 우선순위는 교회다. 엄마의 우선순위는 어디입니까? 아이들 키우는 게 우선순위잖아요. 그죠? 남편의 우선순위는 뭡니까? 가정을 돌아보는데 우선순위가 돼야 돼요. 그 우선순위가 바뀌어버리면 가정이 힘들고 부부간에도 서로 힘드는 거예요. 우선순위, 사랑의 우선순위가 돼야 되죠. 우리가 오늘 낮에 그랬잖아요. 성전에 모이자 그랬는데 모임의 우선순위는 교회입니다. 할렐루야. 예배예요, 이게. 이게 우선순위만 두면은 나오게 돼 있어요. 그 시간에 우선순위, 주일날은 교회 가서 예배 드린다 라고 제일 처음에. 어떤 사람 그러잖아요. 집에 가서 봉급 타오면 생활비 떼고 적금 떼고 뭐 떼고 다 떼면은 뭐가 없다고 그러죠. 목사님 십일조 할 게 없는데요. 그러면 우선순위가 거꾸로 된 거지요. 그런데 어떤 사람 보면은 십일조 떼고 뭐 떼고 하다가 보면 나중에 가면 생활비가 없는데요. 그렇게 말할 수도 있죠. 그리고 우선순위를 어디에서 시작하느냐에 따라서 전혀 다른 결론이 나올 수 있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 직분자들, 예수 믿는 우리들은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두면 하나님도 우선순위 여러분에게 두고 모든 사람보다 더 강하게 붙들어 준다는 사실을 믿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다니엘을 보잖아요. 다니엘의 의지하는 우선순위가 있습니다. 두려워하는 분의 우선순위가 있어요. 다른 사람 정적들은 악법을 만들어 가지고 사자굴을 준비해 가지고 그걸로 집어넣으려고 하잖아요. 그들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항상 기도를 했잖아요. 하루 3번씩. 그러면 의지하는 우선순위, 두려워하는 우선순위, 하나님에 두면 모든 환경을 이길 수 있어요.